안녕하세요. 자, 오늘 딸기 숙성액 만들어 놨던 거 걸러줄 거거든요. 저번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위스키에 냉동 딸기를 넣었어요. 그래서 지금 3일 정도 이렇게 딸기액이, 딸기즙이 좀 우러나게 상온에 좀 놔둔 상태고요. 요것도 이제 숙성액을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생두에 넣을 숙성액을 직접 만든 거고, 이게 지금 오늘 한 3일 정도 됐거든요. 색깔이 완전 빨갛게 변했어요. 원래는 제가 사용한 위스키는 스카치 위스키 사용했고 글렌스텍이라는 좀 저렴한 위스키를 사용한 건데, 위스키 색깔이 요 색깔이었는데 빨개졌죠. 딸기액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요거 원래 그 조선 바텐더 분은 걸러줄 때 저희 다이소 국물 팩, 다시팩 있잖아요. 거기에 걸러줬는데 거기에 걸러도 돼요. 저는 또 생두에 쓸 거니까 조금이라도 좀 건더기나 이런 게 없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저 핸드드립 필터에 걸러줄게요. 케멕스 5컵짜리 여기에 걸러주겠습니다. 케멕스 필터 사용해서요. 제가 그때 여기 500g의 냉동 딸기에 1리터 정도 위스키를 넣었거든요. 제가 지금 이 위스키가 조금 남았는데 제가 요걸 거른 거를 맛을 살짝 보고 좀 약하다. 왜냐, 이 위스키가 좀 밍밍한 위스키니까 약하다 싶으면 이거를 좀 더 넣을 생각으로 지금 남겨둔 거거든요. 일단은 걸러 볼게요. 딸기 숙성액을 걸러 줄게요. rinsing을 해야 하는가? 안 해도 되겠죠? 향이 진짜 엄청나네요. 엄청나. 아우, 완전 딸기입니다. 딸기 향이 완전 엄청 올라오는데요. 이거 완전 가향커피 될 것 같은 느낌도 살짝 듭니다. 일단 한번 걸러 볼게요. 다 흐른다. 와, 다시 다시. 아, 바매트 씻어야겠다. 이렇게 많이 좀 흘렸어요. 한 50g 흘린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이렇게 계속 걸러줄게요. 이거를 제가 좀 다른 통에 좀 옮긴 다음에 또 걸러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뭐 딸기는 안 들어가도 되긴 되니까 안 넣을게요. 딸기를 이걸 짤까 생각했는데 그렇게까지 하면 너무 좀 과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요거 딸기는 짜지 않고 좀 근데 궁금하네요. 이게 냉동 딸기가 되게 맛있거든요. 이거 절인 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왜? 아우, 아우, 장난 아닙니다. 못 먹습니다 이거. 아우, 이 술이 닝닝한 게 아니네요. 엄청 센데요. 이 절인 거는 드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가니쉬나 이거 약간 데코로 한번 써볼까 했는데 못 쓰겠네요. 나머지도 좀 부어주겠습니다.
케멕스가 좀 작을 것 같네요. 또 케멕스 가득 차면 요 다른 통에 좀 옮긴 다음에 또 계속 새 필터로 해서 걸러줘 볼게요. 잘 보니까 여기 좀 부유물들이 좀 있어요. 이게 딸기 씨앗들이나 이제 딸기 과육 조금 나온 것들도 좀 보이고요. 다시마 팩이랑 그 국물 팩들은 구멍이 좀 넓기 때문에 부유물들이 같이 좀 빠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핸드 드립 필터로 걸러주는 거예요. 제가 일단 딸기 그걸 먹었을 때는 이게 너무 쓰기만 했는데 여기 아마 딸기에 있는 좀 많은 성분들이 요 밖으로 다 나온 것 같거든요. 추출되고 있는 물줄기입니다. 여기에 한 500ml 이상 될 것 같고요. 1차로 옮겨둔 곳에 500, 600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어쨌든 위스키는 1리터 1000g을 넣었거든요. 요거 다 걸러지는 대로 한번 무게 먼저 테스트를 계량을 해볼게요. 이 지금 다 걸렀습니다. 걸렀고 이거를 한 군데로 다 모아줄게요. 일단 여기 남아있는 위스키를 여기에 좀 빼고 다시 이 위스키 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지금 위스키 병에 다시 한번 넣어서 계량을 해볼게요. 이거 깔때기 꼽았지만 잘 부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제가 이거 향을 계속 맡고 있잖아요. 향은 그냥 딸기 그 자체입니다. 제가 어제 원래 운동을 해야 되는데 비도 오고 이래서 운동을 좀 쉬면서 요거 집에 하나 만들어 뒀다 했잖아요. 제가 잭 다니엘 허니랑 진으로 그거를 이제 탄산수에 몇 번 타 먹었는데 뭔가 좀 더 딸기스럽게 먹고 싶어서 그 마트 가니까 추파춥스 딸기맛 소다를 팔더라고요. 제로. 그걸 거기에 타서 마셔봤거든요. 지금 완전 그 맛이네요. 그 정도 급입니다. 한쪽에 지금 480 정도 나왔고요. 냄새가 너무 딸기야. 이거 너무 가향 원두가 될 것 같은 느낌 많이 들어요. 가향스러워도 되는데 너무 인위적이지만 않으면 되는데. 자, 다 부었습니다. 다 부었고 1023이 나왔어요. 제가 분명히 1리터 넣었단 말이죠. 그리고 아까 좀 흘렸단 말이죠. 흘리고 또 필터에 흡수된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023이다. 요거는 딸기의 그 즙들이 많이 나왔다는 증거일 거예요. 용량은 늘어났습니다. 제가 아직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는 못 마셔보고 조금만 한번 마셔볼게요. 일단 니트로 한번 마셔봐야 정확한 맛을 알겠죠? 자, 15ml만 한번 부어봤습니다. 20ml? 20g이네요. 20g. 요거 20g을 한번 마셔볼게요. 일단 향은 이거 완전 딸기예요. 딸기. 그냥 딸기 주스, 뽀로로 주스 딸기 맛, 그 추파춥스 딸기 소다 맛. 맛볼게요.
이 글렌스텍 스카치 위스키가 굉장히 특징이 없잖아요. 카라멜 색소는 들어가 있단 말이죠. 이거 술 달다, 이 정도의 술은 아니었어요. 딸기 향이 있으니까 딸기 향이 많이 잡아먹네요. 안 그래도 닝닝한 스타일의 위스키를 딸기 향이 많이 잡아먹었거든요. 제가 굳이 위스키를 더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를 더 넣는다 해서 뭐 위스키 향이 더 올라올 것 같지도 않고요. 차라리 이 딸기 느낌으로 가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 향에서 느껴지는 딸기 향은 굉장히 센데 그거 대비 맛에서 느껴지는 딸기 향은 조금 약해요. On the rock으로도 한번 이걸 마셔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on the rock으로 마셔봐야, 자, 20g 이렇게 맞춰줬고 좀 시원해지게. 이게 위스키는 또 물을 만나면 또 향이 많이 올라와요. 원래는 neat에서 조금 덜 느껴졌던 향들이, neat라는 건 이 위스키를 상온에 있는 그 자체에서 아무것도 타지 않고 마시는 걸 neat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얼음을 타면 이거는 on the rock이라고 하고요. 이게 탄산수나 뭐 다른 걸 타면 이제 탄산이 들어간 음료를 타면 보통 하이볼, 이렇게 말하고. 자, on the rock으로 한번 볼게요. On the rock도 냄새를, 이 냄새 향을 한번 또 달라지거든요. 얼음, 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확실히 on the rock이나 이렇게 뭔가 물이 들어가면 옅어지는데 달콤한 향은 좀 더 많이 나요. 이게 딸기의 향은 좀 줄어드는 대신 뭔가 이 달달한 향은 좀 더 올라오는 편이에요. On the rock으로 이렇게 마셔보니까 위스키의 특징은 안 그래도 약했는데 더 죽고, 그 딸기, 이 냉동 딸기의 그 향과 맛이 많이 올라오는데, 저희 딸기 탕후루 있죠. 네, 딸기 탕후루 그 가에 설탕 막, 네, 그런 느낌이 강해요. 굉장히 달달하면서 딸기 향이 강한, 네, 그런 스타일. 이거 되게 맛있네요. 자, 여기서 그만 마시겠습니다. 저 지금 17g, 제가 그러면 총 6g 마셨거든요. 아까 neat로 한 3, 4g 마시고 on the rock으로 다시 20g 맞춰서 지금 17g, 한 6g 마셨네요. 그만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생두 넣고 숙성액 때릴게요. 생두 숙성하는 요거는 제가 좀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제가 요거 400g 계량해 왔거든요. 일단 400g 여기 때려 넣어주고요. 일단은 제가 지금 400g에 생두가 넣었으니까 일단 여기 300g 맞춰줄게요. 딸기 위스키라 할게요. 딸기 위스키 숙성액 여기 300g. 오케이. 자, 요 300g 넣었고요.
잘 섞어주겠습니다. 딸기 향이 어마무시하네요. 이 상태로 내일 9시나 10시쯤에 건조를 바로 시작할게요. 너무 오래 있으니까 이게 좋지 않더라고요. 제가 가파도 때 또 살짝 느꼈는데 12시간 이상은 해야 돼요. 근데 24시간까지 가니까 조금 과하다 싶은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결과물에서. 자, 오늘 딸기 숙성액 완성해서 여기 생두에 넣어서 항아리 숙성 시작까지 해봤는데요. 오늘 이걸로 끝날 건 아니고요. 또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2부입니다. 2부. 아까는 1부였고, 자, 오늘의 2부는 자, 일단은 핸드 드립을 해야 되고, 그 준비물이 좀 있어요. 시나몬 스틱. 많이도 필요 없는데 진짜 딱 한 개, 한 개도 아니야. 반 개만 있어도 이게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런 라이터가 하나 필요한데, 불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라이터는 불편해요. 불편하고 이렇게 토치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보이시나요? 이렇게 나오는 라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훈연을 낼 수 있는 훈연 기구가 있는데, 자, 요게 없으신 분들은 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된 철망 조그만한 걸 팔아요. 티 우려내는 거 있거든요. 요런 스테인레스 관련된 부품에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보다는 요런 거 하나 준비해 주셔도 돼요. 자, 일단 시나몬 스틱을 부셔줍니다. 그냥 툭. 여기도 잘게 뭐 부시면 좋긴 한데 그냥 이렇게 크게 크게 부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그냥 한번 눌러주시면 부셔지거든요. 그리고 컵을 하나, 자, 내가 마실 컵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 여기 위에 올리고, 자, 부셔놓은 시나몬 스틱을 부셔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거 따뜻하게 해서 드셔도 뭐, 예, 괜찮은데 저 반 개 했는데 이만큼 남았거든요. 그리고 남은 거는 지퍼백이나 뭐 따로 보관을 해 두시고 다음번에 쓰셔도 되고요. 핸드 드립 추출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정말 dripper만 딱 보여드리고 조금 빠른 속도로 감을게요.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요거 오늘 알토에어 요걸로 핸드 드립 할 거라서 아이스 드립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원두는 약배전 아니면 뭐 중배전 요 정도가 좋고요. 뭐 굳이 강배전까지는 사실 잘 안 드시니까 중강배 뭐 요런 것도 묵직한 바디감 있는 그런 원두도 괜찮긴 한데 훈연할 거라서 약간 약배전들이 제가 먹어보니까 제 입맛엔 잘 맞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좀 더 묵직한 바디감으로 해서 먹으면 좀 더 와일드하고 거칠지만 또 그것도 또 새로운 매력이 있긴 있을 거거든요. 요거는 뭐 취향에 따라 해보시고, 알토웨어도 뭐 똑같습니다. 프레임 필터고 이렇게 rinsing 한번 해주시고 서버에 얼음을 좀 많이 담아주세요. 과할 정도로. 오늘 분쇄는 타임모 엑라로 분쇄할게요. 분쇄도는 제가 요즘 여름이라 그런지 조금 굵게 하고 있습니다. 좀 시원시원하게 산미를 좀 디테일하게 느끼면서 마시려고. 자, 분쇄는 끝났고요. 여기에 위에 담아 주겠습니다. 원두를 넣어 주시고, 저는 50g의 물을 4번 부어줄 거예요. 50, 50, 50, 50 이렇게 200g 핸드 드립 시작할게요. 자, 추출은 이제 끝났고, 자, 여기 마실 컵에 얼음도 좀 담아둡니다. 여기 추출된 커피가 최대한 차가워지는 게 좋거든요. 사실 잔도 냉동실에 여기 한 10분, 20분 넣어놓는 게 좋은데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되고, 커피 마실 때는 충분히 추출한 커피를 차가워질 수 있게 stir를 많이 해주세요. 자, 이제 훈연할 거예요. 여기서 훈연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이게 잔을 훈연하는 방법이 있어요. 시나몬 스틱이나 훈연칩을 깔아놓고 불을 붙인 다음에 컵을 덮어놓는, 네, 그렇게 훈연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저처럼 이렇게 위에 이렇게 훈연하는 방법이 있는데, 요런 게 있으면 제가 하는 방법을 하시면 되고, 요렇게 놔두시고 여기에 훈연칩을 넣으시고 지진 다음에 위에 접시나 이런 걸로 살짝 이렇게 잡고 한 20초 그 정도만 있어 주시면 돼요. 충분히 차가워진 커피를 여기 따라주는데 다 따르는 게 아니라 컵의 반틈 정도만 요 위에 시나몬 스틱이랑 여기 훈연하는 거 올려주시고 세팅이 끝났습니다. 항상 불 사용하실 때는 여기 조심하시고 여기 안에 있는 시나몬 칩에 불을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붙여주면 돼요. 시작해 볼게요. 자, 시나몬 칩이 타면서 안에 지금 컵 안에 훈연 연기가 들어가죠. 연기가 가득 찰 거예요. 싹 덮어주면 여기 아래로 지금 계속 훈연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연기가 계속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훈연칩 냄새랑 시나몬 스틱 냄새가 좀 이게 다르거든요. 이게 시나몬 스틱 냄새가 상당히 좋아요. 몸에는 안 좋을 것 같긴 해요. 뭐 안 좋다고 이렇게 위스키 관련된 그런 커뮤니티 가면 몸에 좋은 건 아니죠 라고 하는데 뭐 몸에 안 좋은 게 맛있으니까 저도 자주는 먹지 않고 정말 가끔씩, 그러니까 누가 왔을 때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 좋아요. 자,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컵 안에서 향이 계속 나요. 은은하게. 이 상태로 마시는 거예요. 상당히 스모키합니다. 뭐 여자친구나 그 다음에 집에 손님이 오셨을 때 이렇게 해서 마시면 좀 뭔가 좀 새롭기도 하고요. 이렇게 하는 걸 보여주시면 또 보는 맛이 또 다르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또 추가해서 또 훈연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위에는 까만데, 요 위에는 까맣죠. 근데 요 뒤집어 보면 밑에는 아직 덜 탔어요. 만약에 이게 훈연이 너무 세다, 이렇게 본인이 한번 했는데 아, 너무 난 훈연이 너무 세, 너무 연기가 너무 매워요 하시는 분은 훈연을 너무 오래 안 하면 돼요. 이렇게 하고 그냥 바로 끄고 이렇게 놔두고 20, 30초 후에 그냥 빼버리면 돼요. 이렇게 약간 연하게, 연한 훈연도 또 괜찮은 맛이 나거든요. 이게 연기를 먹는 개념이 아니라 연기가 머금고 살짝 컵 안에 머금고 있다가 날아간 그 연기의 잔향을 마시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뭔가 좀 있어 보이잖아요. 이렇게 하면 뭔가 있어 보이니까 좀 나 집에서 홈카페 하는데 뭔가 좀 새로운 걸 보여주고 싶다. 여기 뭐 손님한테나 뭐 여자친구나 뭐 와이프에게나 뭔가 좀 새로운 방식의 커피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으신 분은 이거 뭐 얼마 많이 비싸진 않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화이트 와인 숙성된 걸 로스팅하면서 시음, 맛 하는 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